비네티 스모크 리본 비스티의 롱 원피스고요. 사이즈가 제이 원, 제이 투, 제이 쓰리까지인데 전 지금 제이 투를 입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대박이죠? 스모크 밴딩이 두 가지로 이렇게 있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은은하게 이렇게 셔링이 좀 잡혀 있어서 볼륨감을 조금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화이트랑 스카이 두 컬러로 준비를 했고 도트까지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. 전체 밴딩이 이렇게 있고 등살이랑 이런 것까지 다 커버하실 수 있고 이런 거 양감 없으면 큰일 나죠. 안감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게 하체 커버를 완전 완벽하게 딱 해주잖아요. 그리고 지금 같이 입은 요 볼레로 가디건 패턴이 송글송글한 느낌으로 이렇게 있어요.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시원하고 좀 통기성 좋은 그런 거고 에프 원, 에프 투 사이즈가 있는데 제가 지금 에프 원 사이즈를 입었는데 엄청 루즈 핏이라서 저도 팔뚝살이 진짜 많거든요. 싹 가려지고 기장감이 등살을 다 가려주거든요. 컬러는 아이보리랑 블랙 두 가지 컬러입니다. 이게 듀플릿 인견 튜브 브라탑이고 여름에 땀 같은 거 걱정하지 않게 인견 소재로 만들었고 화이트 스킨 블랙 세 컬러고 사이즈는 제이 원, 제이 투, 제이 쓰리까지 있습니다. 저는 두 개씩 사서 여름에 엄청 자주 입는단 말이에요. 진짜 필수예요, 이건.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라고 세트 상품, 세트가 빠질 수 없잖아요. 그냥 이거 약간 휴양지 룩이잖아요, 사실. 이건 진짜 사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예뻐.